<laughs> 약간 여행도 댕기고 막 우리가 좀 약간 풀어줘야 이게 약간 머리도 풀리고 뭐가 나오긴 하는데.
나는 내 개인적인 욕심으로 전문적인 걸 하고 싶거든.
오케이. 전문적인 컨텐츠 어떤 거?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지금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뭔가 공부할 시간이 많잖아.
그지? 아, 공부를 할 수 있. 그러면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가 한 17년 정도 잠시 휴식을 하고 그다음 의사 자격증을 따오는 거지.
17년이나? 전부 다.
<laughs> 그래서 이제 닥터 공 두리틀 이런 거 이제. <laughs>
금융, 경제 이런 것 같아.
형님 뭐 금융 경제가 무슨 뜻인 줄 아나?
모른다 씨.
<laughs> 비트코인 200원에서 제가 샀거든요. 이게 5,000원 정도까지 갔어요. 딱 6천만 원을 만들었다? 근데 6천만 원 된 날 내가 술을 먹었어. 그래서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됐던 거지. 내가 6천만 원 딱 됐을 때 팔아버렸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술을 먹어가지고 기분 좋아가지고 <laughs> 6천? 내가 오늘 내가 계산할게. 그리고 한 30만 원 긁었어. 실제로 그 자리에서. 일주일만 기다리면 10억 되겠네? 하고 다음날 아침에 <laughs> 자고 이제 컨디션 한 잔 딱 빨고 아침에 딱 빗썸 들어가 봤더니 200만 원 돼 있더라고. 일주일 동안 비트코인으로 돈 벌기, <laughs> 주식으로 돈 벌기, 뭐가 더 많이 벌릴까? 500만 원 딱 깔끔하게 제가 모아볼게요. 그럼 인당 딱 100만 원씩 투자할 수 있잖아. 그래서 저희가 한번 대회를 한번 열어봅시다. GDS 대 주식 투자 대결. 괜찮? 괜찮? 야! 야, 나 오랜만에 빗썸 들어갔는데 200만원, 400만원 돼 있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시작되게 된 GDS 제1회 모의 주식투자 대결. 순전히 자금은 제 자금으로 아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대회 규칙은 간단합니다. 각자 100만원씩 총 5명의 선수가 투자금을 가지게 될 겁니다. 이 100만원을 딱 한 종목만 10일 동안 딱 꼬라박고 가장 수익률이 높은 사람이 1등이 됩니다. 차례대로 왼쪽부터 한 종목씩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바로 100만원씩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비트코인 할래요.
어? 진짜로?
나 딴 건 모르겠어.
<laughs> 오케이, 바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저 비트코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공피디 비트코인. 야, 니가 딱 지금 사고 말하자마자 4,000원 떨어졌다.
아,
<laughs> 공피디 867만 9천원에 0.115주 낙찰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야, 말하는 동안 1,500원 올랐어.
올랐지? 와, 봐라, 이게 오른다니까.
야, 빨리 뛰어가서 커피 한 잔 사온다. 와.
아, 근데 이거
저도 뭐 아니면 도다. 저는 그럼 비트코인의 비인기 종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개척 땅.
아예 미개척당. 꼴 거면 100만원 다 꼴고 벌 거면 200만원 벌 수 있는 그런 애들로 가보는 거지. 야, 어제 나올 때 140원이었는데 지금 오늘 6원이 된. <laughs> 콘텐토스 6.71원짜리를
148,389개.
샀습니다. 오케이, 박수. 많이 샀.
와, 오늘 저분들 소고기 먹겠다.
<laughs> 아이씨, 뭐라고 하는데.
어리둥절할 거요.
뭔 소린데. 아니, 괜찮아요. 이 친구 저 믿습니다. 저 믿어요. 콘텐토스 화이팅!
식당에서 딱 계산하면은 5원.
아이씨.
<laughs> 저 가겠습니다. 저 일단 주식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없는 완전 그냥 초짜고요.
네, 쑥맥이신.
믿고 맡길 만한 삼성전자.
믿고 맡길 만한. 와! 삼성전자의 주주가 되셨거든요. 계세요.
이번 주 주주총회 갈 수 있나요?
아, 예, 주주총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삼성전자 20주 사고, 두리피디님 18,000원 남으셨는데 이거 저장해 두시겠습니까?
그거 오늘 저 저녁밥으로 쓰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laughs> 아니, 일단 저장해 두시는 걸로 하고.
닥치래.
야, 삼성전자에서 지금 주식해줘서 고맙다고 지금 폰에 알람이 오네. 아.
자, 그럼 저 가겠습니다.
오케이, 편집자 갑니다. 편집자이니만큼 영상 관련 주식에 투자해보시는 것 같아요.
아, 난 주식을 아는 게 없다.
그런데 어때? 스튜디오 드래곤.
뭐 하는 사람들인데?
무려 도깨비를 만든 CJ의 드라마 만드는 담당팀이에요.
그치. 우와, 그치. 우리나라의 밝은 영상계의 미래를 위해서 구매하겠습니다.
예, 그죠. 편집자로서. 오케이, 스튜디오 드래곤 74,400원. 스튜디오 드래곤 13개 사셨습니다.
카카오를 사겠습니다.
오, 뭐야, 갑자기 분위기 업비치.
뭐야?
15만 9천원입니다. 예. 자, 카카오 주식 6주 사셨습니다. 오케이.
야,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 그러면 카카오 주주님, 삼성 주주님,
삼성.
그지.
드래곤은 뭐지?
스튜디오 드래곤 주주. 그 다음에 콘텐토스 주주.
이야,
와, 다 모였노.
야, 봐봐.
대한민국 경제가 우리 없으면 안 돌아가게 생겼네.
자, 지금 삼성전자에서 TV 딱 만들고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뭐냐, 드라마 딱 공급하고 카카오에서 이거 홍보하고 끝났어. 비트코인은 그냥 짜져 있어.
뭐 컨톤타스?
그리고 규칙을 간단하게 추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대결을 위해서 상품을 굉장한 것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1등 상품부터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1등 상품 이번 투자 대회 모든 수익금 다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러니까 각자 만약에 100만원 벌었어, 100만원 벌었어, 0원 벌었고 0원 벌었고 100만원 꼬랐어. 그럼 합이 얼마예요? 100만원이잖아요. 그 100만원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에게. 1등에게 이번 대회의 모든 수익금.
몰빵이야?
질문 있습니다.
네.
다 꼴면 1등이 어떻게?
다 꼴면은 모든 빚을 1등이 갚아야 됩니다. <laughs> 오케이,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등 상금이 문화상품권 10만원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을만하다, 야.
3등도 어마무시합니다. 문화상품권 5천원. 이 정도면 구하기 5개. 와, 구하기. 4등 상품은 없습니다. 그리고 5등 상품은
나.
혼자?
위로입니다. 위로.
위로?
위로.
위로 휴가 드리겠습니다.
와! 비트코인 개망해라!
영상은 개망해라!
잠시만요. CJ 저희 다이아 TV. 예, 안 돼요, 안 돼요.
판만 망해라.
5일 뒤에 중간 점검이 있을 겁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확인하자마자 바로 팔고 종목을 바꿀 기회를 한번 드릴 겁니다. 바로 갑니다. 얼마 됐을지. 자, 저번에 6.71원이었거든요. 야, 별로 안 떨어졌어, 생각보다. 아, 나 겁나 떨어졌을 줄 알았는데. 자, 팝니다. 94만 2천원.
오.
나 많이 꼬랐어.
아, 나 볼래. 나 궁금해.
오케이.
867만 9천원.
870만 5천원.
오른 거 아니야?
진짜 조금 올랐어.
오!
오, 공피디 3,075원 벌었다.
3,000원 이득. 나이다!
야, 김밥 한 줄 정도 사 먹을 수 있겠다.
그치, 그치. 개꿀이야.
현이가 1등 한다 해도 돈을 갚아야 되는 거잖아.
내가 3,000원 벌었는데?
둘피디 원래 가격 49,100원. 요! 지금 50,500원이거든? 자, 두리피디 총 가격.
야, 28,000원 이득.
오, 102만 8천원.
야, 이러면 네가 6만원 갚아야 되나?
스튜디오 드래곤. 야, 근데 스튜디오 드래곤이 호재가 있었어요.
그게 뭐야? 왜?
이게 도깨비 만드는 회사라고 했잖아요. 이번에 딱 더킹이 나왔어.
와.
호재가 있어요. 74,400원이었거든요. 갑니다. 얼마 됐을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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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81,500원.
야, 이거 대박이다.
우와.
진짜로 10억을 여기 넣어서 며칠 만에 1억을 본 거야.
10억 넣었으면 1억 번 거야. 그니까 이게 그거라니까.
10억을 넣어야지. 돈이 많아야 돈이 계속 많다니까.
돈이 많아야 돈을 벌 수 있다니까.
돈 많은 사람들 계속 많은 이유가 있어.
이게 현대의 자본주의의 부조리예요.
이러면 안 돼.
야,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가 5만원 꼴 동안 다른 사람 5천만원 꼬랐어. <laughs> 자, 조피디 15만 9천 나왔는데 카카오 바로 가자.
떨어져, 제발. 야, 김떡상!
야!
김떡상이야. 이거 왜 이렇게 돼?
야, 뭐야? 1등 11만 2천.
진짜 10만원 벌었어. 야, 니 졌어?
1,000억 있었지? 100억 딱 벌고 지금 집 한 채씩 빡.
왜 없냐고.
그건 엄마한테 가서 따지네.
어쩔 수가 없구만.
에이, 더 노력하자고.
우리 그래도 행복하잖아. 10만 원이 어디야?
더 노력하자고.
각자 일단은 10분씩 어디에 투자할 건지 지금 전략을 잘 짜야 돼.
아, 오케이. 생각해보자. 오케이.
저는 지금 굉장히 올라있는 베네핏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 있으면 내려가.
베네핏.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네가 만약에 이걸로 꼴등하잖아. 우리는 어찌됐든 이득이야. 봐봐. 휴가. 개꿀이야.
아니, 저거 꼴등하면 휴가 아니라니깐요. 난 집에서 휴가할 거야.
휴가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
아니, 난 집에서 TV 볼 거예요.
브이로그 찍어야지. 브이로그 찍어. 휴가는 집에서 야.
집에서 TV 보는 브이로그 찍으면 되지.
브이로그 재미가 없대. 누가 보노 그거. 좀 나가서 뭐 좀 하고.
난 재미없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요즘 조회수가 안 나.
아야야야 민감해 민감해 민감해.
마!
야야야야 민감해.
마, 지금 뭐랬노?
아 민감해 민감해.
마!
아 민감해 민감해.
내가 마!
야, 씨발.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와 관리 똑바로 해!
야야 야.
베네핏 192만 8,533개 구매했습니다.
저는 콘테토스 물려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젠으로 가겠습니다.
시제.
시젠이요?
SK 이노베이션으로 가겠습니다.
오, SK 이노. 오케이, 제이 콘텐트리 31주 구매했습니다.
오.
베네핏은 엄청나게 떨어질 거지 뭐야.
아, 야, 콘테스트가 최고야, 임마.
마지막 날입니다. 자, 오늘 이제 최종 우승자가 발표되는 날인데 저부터 한번 가봐도 될까요?
아, 예, 공대생부터 깔끔하게 갑시다, 바로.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0.4889원 베네핏 지금 얼마일지 확인 가겠습니다. 짜!
제발.
잠시만.
왜 없어?
오?
야.
오?
전체로요.
짜스!
야.
잠시만.
어, 뭐야? 진짜로?
상장 폐지됐습니다!
와.
진짜야?
잠시만, 잠시만.
이게 무슨 일이야?
와.
0.48원짜리가. 야, 비트코인 너무 무섭다. 일주일 뒤에 확인했는데 없어졌어, 내게.
빵! 1등 조졌다, 이거 진짜.
공대생 100만원을 빵원으로 만들다.
와, 이거 능력이다, 이거 진짜.
와, 이것도 능력이다.
이거 진짜 하시면 돼요. 진짜 여러분 인생 조져.
자, 공피디는 저번에 콘텐토스라는 거를 6.37원에 샀어요.
예, 물려받았죠.
우와! 있어! 조금 올랐어요. <laughs> 있어는 뭐야? 있어는 뭐야?
있으면 안 되잖아.
아니, 있어가 뭐야? 그래도 얘네가 뭐 함부로 그렇게 종이 쪼가리가 되진 않아. 그게 나올 리액션이냐? 6.659원까지 올랐는데, 자, 공PD 최종 금액 100만원이 104만 8천원 됐습니다. 와, 104만 8천원.
그럼 나 48,000원 이득 본 거 아니야?
현재 1등.
1등! 야, 이거 안 되지. 안 되지.
현재 1등!
야, 그러면
야, 그래도 48,000원 벌었어. 그게 어디야. 2주 동안 아무것도 일 안 하고. 두리PD는 그때 씨젠 88,300원이었는데 얼마 됐나? 갑니다!
우와! 우와! 96,000원. 우와!
많이 오른 거야?
거의 10,000원이 올랐는데 미친놈아.
형 축하해.
야, 100만원 잘 갚아라!
두리PD 최종 결과?
우와!
111만 2천원!
와, 많이 벌었다. 현재 1등!
그래도 일단 많이 벌었어.
10만 원이면 90만 원만 내 돈으로
그렇지.
자, 상구씨는 그때 메가박스 제이콘텐트리라는 주식을 44,450원에 샀는데,
오.
아니, 최근 사람들 영화 안 봤을 거야.
갑니다.
오!
오! 아, 조금 올랐어.
야!
오, 별로 안 올랐어.
야, 준혁이가 1등인데 이렇게 되면?
쌍구 간다잉.
나이스! 우와!
야, 1,000원 차이야?
110만 9,100원이거든요?
한 3,000원 차이야.
조금 당당당하게 두리피디 1등.
와.
자, 현재 1등 두리피디의 금액이 111만 2천원입니다. 자, 마지막 조피디 저번에 SK 이노베이션을 10만원 주고 샀는데
10만 원? 우와!
97,600원까지 떨어졌어요. 107만원.
와.
107만 5천원.
이러면 어떻게 된 거야? 두리비디가 1등이잖아.
최종 공대생 배 주식 배틀 두리피디 1등! 자, 계속해서 2등 상구!
와!
문화정보가 10만원! 꼴등 보상휴가!
아, 이게 제일 부러워.
승주 형이 휴가야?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저는 휴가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 써요 또.
왜냐면 제가 휴가면은 또 다 쉬어야 되니까.
야야, 니 약속했잖아 영상.
이건 어쩔 수 없어. 저는 휴가 그냥 반납. 저 그냥 휴가 반납.
아니 반납 같은 거.
아니, 저 회사를 위해서.
야, 이거
자, 최종 두리피디의 1등 상품 65만 6천원 채권 당첨!
1등 찍고 65만 6천원.
알바생 필요하신 점주분들 연락 받습니다.
아니, 퇴사각 잡는 거예요?
<laughs> 투자 뛰어야 돼요.